네, 페일리피플 매니저입니다. 이제 ambient 이 보시면 지금 색깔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색깔을 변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여기서 셋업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 메뉴에서 차량에 쭉 내려가시면 라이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라이트 항목에 실내 무드 조명이라고 여기 항목이 있어요. 그걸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밝기는 뭐 최대한으로 되어 있지만 예, 요건 이렇게 뭐 조절도 밝기도 조절이 가능하고 0으로 해놓으면 네, 아예 꺼지고요. 네, 이렇게 했을 때 밝기가 지금 조절이 되는 걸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내리면 밝기가 줄어들고 완전히 마이너스로 가면 꺼지고요. 이제 저는 밝은 게 좋으니까 10으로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색상이라고 있어요. 지금 이제 요거 색상을 클릭하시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컬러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뭐 화이트도 있고, 네, 지금 이렇게 보이면 화이트로 바뀌었죠. 그 다음에 뭐 오션 블루 하면은 이렇게 블루로 네, 바뀝니다. 그 다음에 orchid green 누르면 이렇게 그린으로 네, 바뀌고, 뭐 레드로 하고 싶으시면 레드로, 그 다음에 뭐 바이올렛, 뭐 보라색이죠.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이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 색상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 설정을 눌러 주시면 이렇게 색상이 볼 수 있는 예, 이렇게 표랑 아니고 원이 나오는 거죠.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요 동그라미가 있습니다. 요거를 네, 움직이는 대로 네, 색상이 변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맞는, 그러니까 아까 그 설정되어 있는 색상보다는 좀 더 세분화된 색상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. 보라색도 조금 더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진하게도 할 수 있고, 이게 핑크색으로 할 수도 있고, 그 레드도 마찬가지로 좀 더 이렇게 핑크에 가까운 레드, 이제 완전 레드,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가운데 요 색상이 나오니까 요거를 보시고 예, 하시면 돼요. 이렇게 노란색으로 예, 바뀌기도 하고, 네, 다시 또 그린으로 네, 이런 식으로 네, 변화가 됩니다. 예, 사용자 설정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. 그래서 그리고 이제 한 가지가 더 있는데, 요 과속 안내 연동이 있어요. 요거를 클릭을 해 놓으시면 내비게이션에서 과속 안내가 제공될 경우 실내 무드등 조명이 깜빡이며 이를 알려줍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카메라 구간을 지나갈 때 만약에 100km인데 110km로 운행을 하거나 이러면 이 ambient 색깔이 예, 빨간색으로 점등이 되면서 이제 그 속도를 위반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기능이에요. 근데 사실 이렇게 운전석에서 앉아서 보면 사실 ambient가 그렇게 잘 그렇게 눈에 확 띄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잘 안 보일 수는 있어요. 일단은 그래도 필요한 기능이니까 혹시 내비게이션 소리를 줄이고 다니시거나 이제 이렇게 불을 껐을 때는 좀 더 잘 보이긴 해요. 네. 혹시 이제 내비게이션 안내를 소리를 적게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야간 운전하실 때 요게 이제 어느 정도 효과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색상 바꾸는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빨리, 네, 차량에서 라이트, 그 다음에 실내 무드 조명, 그 다음에 색상은 이제 여기서 정해진 색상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사용자 설정에 들어가셔서 색상을 이런 식으로 네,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. 뭐 원하시는 컬러로 바꾸시고 네, 다시 밖으로 나가시면 이제 되죠. 네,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. 무드 조명, 실내 무드 조명 ambient 컬러 바꾸는 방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